우리 시골 농촌에 가면은 이제 잠에서 깰 때 됐네. 새벽 때 온다고. <laughs> 서울에 한 번씩 오면 근데 인류가 좀 진화가 좀 달리 된 것 같아요. 동호대교. 아따 이름도 좋고 진짜 멋있네. 아니 근데 11시인데도 이렇게 차가 밀리고 아름답고. 아 근데 동호대교, 야 진짜. 제가 강변 저 많은 차들이 이 시간에 어디로 빠져나가겠다는 거예요?
그러니까요.
서울을 벗어나서 어디로 가겠다는 거지? 동호대교는 철교나? 왜 이렇게 불빛이 멋있지?